찍어. 저기, 여기 가자.
여기?
아, 여기, 여기.
오케이 오케이. 크로싱.
저 자기장 너무 멀어, 제가 찍은 데는.
맞아. 안전하긴 할 테지만 너무 멀어.
아, 지금이다. 점프.
아니야, 오히려 근데 자기장 안에를 더 안 오더라. 가끔 보면.
근데 모루 마을에 있으면 거의 오던데.
없을 수도 있어.
지금 안 보여요.
한, 한 명?
한 팀 내린다.
한 명, 아, 한 명이 있다는 거는 네 명이 있는 거겠지, 뭐.
일단 내렸고요.
날 타고 쨘다.
벌써 총소리?
쟤네 벌써 한 명 총 먹었어.
와, 얘네들이 더 세니까 되게.
우리 팀 딸피, 쟤 간다. 죽었네, 우리 팀.
이쪽에 한 명, 한 명 붙는다.
<laughs> 어디야? 오케이.
시저씨, 시저씨 쪽.
야, 시, 시저 시저 개 많음.
안 돼.
여기 또 있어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 있어. 아헤이. 야. 음.
죽었어요?
아, <laughs> 얘 칼 들고, 야. 내 쪽에 두 명.
멀리 멀리 빼야겠다. 저 미친놈들이 총 먹고 막 우르르 온다.
하나는 칼 들고 설치고, 하나는 총 들고 뒤에서 받쳐주고. 와.
뭐야, 얘 총 있었네.
혼자 싸우는 거야?
네, 네.
죽었다. 형 짤게. 아, 못 자네.
한 명 더.
아, 잠깐만. 하지마!
그래, 오.
무기 상자다.
아, 둘 다 닭 시켰는데. 야, 한 명만 잡아줘, 얘. 얘만 잡으면 다 끝나. 아, 죽었다.
어디야?
까비.
이거 죽은 거 표시가 안 뜨니까 모르겠다.
어?
어, 애들이 너무 폴짝폴짝 뛰니까 정,
아, 아깝다. 걔까지 했으면.
저기다. 아, 아니구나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맞아.
아니, 둘이다. 어, 얘, 얘네들이다. 하나는 칼 들고, 하나는.
바이. 오, 오, 이거 뭐지? 오, 오, 헤드.
얘네들한테 죽었어.
야, 걔만, 걔만.
오?
은신. 한 번, 한 번. 오, 쩔어.
오!
걔 잡고, 그리고 닭 하나 더 잡으면 돼.
와.
빨리 잡아. 하나 더, 뒤.
어디야?
소리 나잖아. 뿅뿅뿅. 건물 안에 있겠지?
어, 소리, 소리.
일 층이지?
빨리 잡아야 되는데.
살았다. 아니네?
어디야?
어!
이 층?
어!
소리 안 나.
어!
어,
어! 어!
개자식아.
얘 개 놀랬겠다.
우와!
얘 개 놀랬겠다.
와, 개놀랬다, 진짜.
아니, 쟤도 놀랐을까?
그니까.
<laughs>
어씨, 피 좀 먹자.
우와, 잘한다.
<laughs> 걔 살자마자 바로 뒤졌어. 더 놀랐을 거야.
어, 예. 어, 스킬 너무 적절하게 잘 쓴 것 같아.
아,